자, 현시각이 10시 49분입니다. 자, 오늘 주가가 완전하게 앞에 있는 고점, 종가상 고점뿐만 아니라 장중 고점까지도 현재 뚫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죠? 우리가 상단에 열어놓고 매매해야 된다. 우리가 얘를 내려갈 때마다 소위 하단은 줍줍의 매수 찬스라고 했습니다. 보시면 하단 매수 지속, 그죠? 하단은 자동 매수, 하단은 줍줍. 그 다음에 종목군들도 그 전에 저희가 조선주 대박이었죠. 그 다음에 로봇주 뭐 이런 것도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막 전력주들 이런 거 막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종목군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조선은 기본으로 대박을 줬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그 다음에 여기 로봇, 그 다음에 지주사, 그 다음에 오늘 뭐 전력주, 물 먹는 하마, 뭐 전기 먹는 AI 그래갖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것들이 있었죠. 이거 내용을 참조하시면 이 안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인데 오늘 결국은 그 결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국내 장은 부양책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올라간 배경에는 사실 미국 시장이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죠. 나스닥도 신고가, 종가상 S&P도 신고가, 계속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고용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먼저 미국 시장을 잠깐 들여다보면은 수정 수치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는데 미국 시장은 오히려 신고가. 왜 그럴까요? 그렇습니다. 이제는 25bp가 아니라 50bp, 소위 빅컷에 대한 가능성이 높게 대두가 되면서 주가가 미국장이 가게 올라가지고 이게 국내 시장에서도 그대로 발휘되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게 나타난 것은 소위 고용은 반토막이 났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얘는 25bp는 이미 반영된 이후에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무조건 호재라고 했습니다. 다만 금리가 인하가 됐을 때 주가가 빠질 때는 언제냐면은 그것은 금리 인하 때문에 빠진 것이 아니라 경기 침체를 몰고 왔을 때. 근데 오늘 고용이 반토막 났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것은 금리 인하 자체가 미국의 경기 침체를 몰고 오는 부분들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 둔화는 나오더라도 경기 침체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용 증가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2000년 이후에 최대폭의 하락입니다. 그럼에도 빅컷에 대한 가능성, 그 다음에 연말까지 75bp에 대한 인하 가능성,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오늘 올라가고 있고요. 또 시간 외에서 오라클이 급등을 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 종목들에 대한 실적들이 결국은 전체적으로 미국시장 전체 긍정적 모습을 주고 있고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도 긍정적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뭐 다른 거 필요 없이 요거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실제로 나오는 거 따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미 아침에 초반에 수익이 보십시오. 이게 아침에 이미 9시 5분도 안 돼서 제가 맨날 얘기하죠. 3000당 30. 3000당 30. 오늘은 거의 200명 정도가 들어오셨습니다. 3,000당 30, 1억당 100인 겁니다. 더 놀랄 것은요. 요 다음 걸 한번 보시죠. 이렇게 3,000당 30이면 이미 목표치를 마감했는데 요 이후에 요건 그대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추가적으로 들어갔는데 이건 오히려 더 많이 벌어놓고 있죠. 그죠? 엄청난 겁니다, 이게. 결국 이것은 그대로 여기 이걸 보고 따라가는 소위 대응의 전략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여기 매수신호, 매수신호, 매수신호가 쭉쭉쭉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죠? 얘가 아침서부터 매수신호가 여기도 보면 이 앞에 계속 나오고 있죠. 왜냐하면 여기도 빨강이고 여기 배열도 빨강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매수, 매수, 매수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매수, 매수, 매수 하면서 얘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게 아니어도 여러 차례 은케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 뭐였었어요? 우리가 선거 전에 악재 없다. 3단 콤보, 선거에 랠리 온다. 근데 6, 7, 8 여기가 가장 좋은 매수 자리다. 얘가 1파가 강하면 3파가 있기 때문에 2파에서 내가 매수해야 된다. 진짜 주옥 같은 멘트를 많이 쏟아냈습니다. 그죠? 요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러한 가운데서 오늘 움직이는 종목군들도 아주 좋은 종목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HD중공업. 와, 진짜 야, 이런 일밖에 안 나옵니다. 그죠? 대박에 대박을 주고 있습니다. 또 세진중공업도 어제 많이 왔을 때 요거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게. 그죠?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일부 조선주들은 물론 약간 시수항상, 특히 한화오션 같은 거 올라갈 때 반타작은 때려주십시오라는 말씀드렸죠. 자, 그 외에도 오늘 보면 일부 반대주 종목군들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종목군단들 보면은 실적이 뒤따라주는 뭐 이런 종목군들 올라가지고, 그 다음에 역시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 강하게 올라가주고요. 이름 뒤에 전기자 붙은 거 이런 것들 다 좋다고 그랬죠. 결국 물 먹는 남아 전기 먹는 남아 이런 거 다 올라간다고, 이런 것들은 친수익이다라는 말씀을 수없이 이렇게 드렸습니다. HD, 현대일렉트릭 뭐 이런 것들, 오늘 주가가 역시 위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역시 이 지배주주 회사 관련된 종목군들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음을 말씀드렸던 것들인데 이들 종목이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어떠세요? 일진전기 뭐 이런 것들도 다 특히 외부로 빠진 종목군들은 끝나지 않는다. 그런 것들은 내려갈 때마다 저점이 매수 찬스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스타일 종목인데 오늘 이들 종목군단들이 모두가 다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재밌는 종목군이 많습니다. 일단 먼저 조선주는 대박을 쳤고요. 그 다음에 세상을 바꾸는 종목 투자하라, 로봇, 물먹는 남아, 오늘 전력 이런 것들 전부 다 상단에서 역시 직전 고점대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최고 위치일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군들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 줄 때가 매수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정주 또 올라가죠. 그럼 여기 하나 마이크론도 이게 조정주면 올라가다가 머티리얼즈 같은 것도 이렇게 조정주면 분할 매수입니다. 세진중 어제 마이너스 샀던 거 오늘 대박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거 이드 관련된 조선주 관련 거 없을 때는 이런 종이 좋다 그랬습니다. 유진로봇 이런 것들도 올라오고 있고요. 로봇 관련된 종목들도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일렉트릭, 뭐 코리아 서키트 이런 것들도 흔들릴 때마다 매수 자리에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베팅합니다. 이런 것들. 근데 이게 지금 올라가지 않고 내려간 종목들 있죠? 여기 지금 명단이요. 이 종목의 명단. 이 종목군단들은 밑에 눌릴 때마다 매수 포지션에다가 무게중심을 두시면 됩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여기고요. 미국은 오래 안 하면 정말 여러분들 내년에 후회하십니다. 신고가 행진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저희 그 회원님들 보시면요. 그냥 레버리지가 기본입니다. 내가 레버리지가 기본이야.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알고 벌어야 이게 내 돈입니다. 한번 가셔서 보시면 이게 뭔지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여기 보면 뭐 이렇게 레버리지 올라간 것들, 1파가 강하면 3파가 있다. 뭐 이런 것들. 또 그다음에 여기 보면 뭐 조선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있고요. 뭐 별게 다 있네요. 그죠? 종목군단들. 월말 공략주에서 또 성공한 레코드들이 이렇게 돌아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양매수 잭슨. 이번에 양매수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돈 되는 건 다 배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장, 미국장, 양매수 또 하락할 때마저도 우리는 먹을 줄 알아야 그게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서도 우리는 여기 보십시오. 자, 이거 정말 정말 질비한 종목이잖아요. 이거. 그죠? 여기도 조성중호 이런 것들 다 있네요. 여기 안에 다 이런 종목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도 종목을 보면 진짜 매수 수익이 질비하죠. 내가 이런 것들을 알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이런 위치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분이 좋은 찬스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양매수 교육도 하죠. 그죠? 근데 400만 원짜리가 120만 원 4분의 1 가격이죠. 거기에다가 한국 주식, 미국 주식을 다 동시에 드리고 있고요. 또 양매수도 교육도 드리고요. 여기 168-3971 요로 여러분들 전화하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양매수의 전략으로 여러분들 마지막 방점을 찍어보시기 바라겠고요. 구리치기마 장은 계속 말씀드린 대로 부양책 결국은 발표한다고 그러죠. 그때 이제 우리가 또 35를 보면서 매매하는 거. 그다음 미국 내년이 선거가 있습니다. 대선 이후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계속 미국도 안 하면 나중에 후회가 될 것이다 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금액이 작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에 뭐 보시면 다 있잖아요.
그죠? 계속 전성 매수 강조한 이유, 그 다음에 하단 매수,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하단 자동 매수, 하단 줍줍 어쩌고저쩌고, 그죠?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하여튼 오래 돈 벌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자, 여기에 각종 혜택들 놓여뒀는데 번호는 397 여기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